작가님, 저희 오늘 여기서 촬영하는 거 맞죠?
우리 원래 카페에서 여유있게 촬영하려다가 이제 카페에는 음악이 들어가잖아. 그 저작권 때문에 안 되고 저번처럼 한강에서 자연스럽게 워킹하면서 하려고 그랬는데 바람도 많고 지금 벌레도 많아서 여기까지 지금 휩쓸려 왔어. 오늘은 뭐 가지고 떠들 거야?
오늘은 제가 프리랜서로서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요. 혹시 그 작가님 아침을 시작하는 루틴 같은 거 있으세요?
일 회차 때도 살짝 얘기하긴 했는데 무조건 있어. 어, 왜냐면 지금 프리랜서 구 년 차니까 나는 아침에 하는 두 가지 루틴이 있거든. 일단. 근데 그게 뭐냐면 하루를 무조건 기분 좋게 만들어. 오늘 같은 경우는 내가 아침에 얼굴이 좀 부러져 있어서 사우나를 한 시간 하고 왔거든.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아침에 얼굴이 부러져 있으면 중력에 의해서 내 기분이랑 얼굴이 내려온다는 뜻이야. 근데 사우나를 하면서 얼굴 붓기도 빠지고 내가 괜찮다는 걸 발견하면 하루를 좀 긍정적으로 시작할 수가 있거든. 그리고 너를 만날 때도 내가 좀 붓기를 빠진 모습으로 대하니까 약간 너가 봤을 때 내가 피곤하지 않으니까 괜찮잖아. 그렇게 시작하는 게 있고, 만약 아침에 일어나는 컨디션이 괜찮다 그러면 무조건 내 서재 있잖아. 거기 들어가서 요가 매트 깔아놓고 사십 분 동안 명상을 해. 그래서 내가 듣는 것 중에 에일린 요가 명상 하시는 분이 있거든. 그분 거 이십 분 동안 해서 스트레칭하고, 그다음에 십 분 동안 확언 명상 듣고, 또 내가 휴대폰으로 적는 확언 명상이 있어. 그걸 사십 분 동안 완성하고 하루를 시작해. 어, 그러면은 아, 오늘 하루도 내가 나를 위해서 좋은 소원을 빌었으니까 그 마음가짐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돼. 요걸 하는 이유가 뭐냐면 예전에 그 영화배우 하정우 님이 낸 책 중에 걷는 사람이라고 있어. 근데 그것 중에 내가 절대 안 잊어버린 문구가, 하정우 님은 걷는 거 엄청 잘하잖아. 하와이 가서도 막 맨날 맨날 걷는데 비가 와도 걷고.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자기는 오늘 하루에 자기 기분에 지지 않게 해서 무조건 걷는 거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나도 오늘 형성된 내 기분에 좌지우지 되지 않기 위해서 그 루틴을 잡아간 지가 지금 구 년째 된 것 같아. 응.
작가님, 요즘 갓생이란 말 많이 들어보셨어요, 혹시?
그게 이제 열심히 살아간다는 의미라며.
맞아요.
뭐 열심히 살아가는 거에 있어서는 진짜 너무 자신 있지.
어떻게 하면 좀 열심히 살아가는 좀 갓생러가 될 수 있을지.
어. 프리랜서로서 얘기하는 거잖아. 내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열심히 살아가는 루틴이 없고 조직에서 짜여진 틀에서 벗어났을 때 내 루틴을 찾지 못하는 사람들은 프리랜서를 안 하는 게 난 맞다고 봐. 직장 생활을 할 때 내가 직장을 나오고 안 나오고를 결정하는 방법은 직장을 나왔을 때 내가 갖고 있는 분야를 확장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 예를 들어서 마케터면 마케터 동아리에 가입돼 있던가, 그러니까 부업으로도 뭔가 내가 공부할 수 있는 사람들은 프리랜서로 삶을 살아가도 돼. 응, 열심히 사는 거니까. 만약에 직장을 나와서 내가 뭐 주말을 너무 여유 있게 막 누워 있다거나 방치한다거나 이런 사람들은 프리랜서 하면 안 돼. 갓생을 잘 살아가는 방법은 나 같은 경우는 일주일이 사실 거의 균형 잡혀 있어. 강의 있는 날은 무조건 더 열심히 살지만 강의가 없는 날 같은 경우는 내 루틴은 열한 시에 밥을 먹거든. 근데 열한 시에 밥을 <laughs> 아, 이렇게 얘기하면 또 장모님이 걱정하실 텐데, 엄마랑 무조건 계란밥 먹어. 어, 계란밥이랑 뭐 오이 무침 이렇게 먹어. 근데 왜 그렇게 하냐면 그 밥 먹는 시간을 삼십 분 이내로 줄여. 어, 줄인 다음에 먹을 때 유퀴즈 같은 거 삼십 분 동안 틀어놓고, 유퀴즈 보면 열심히 사는 사람들 되게 많잖아. 그러면서 마음의 동기부여를 얻고 삼십 분을 책 읽고 삼십 분을 낮잠을 무조건 자. 근데 낮잠 잘 때 내가 무조건 하는 단어가 뭐냐면, 아, 너무 행복하다고 자거든. 프리랜서로서 누릴 수 있는 작은 사치인 거야. 계란밥을 똑같이 먹고 유퀴즈를 보고 좋아하는 책을 읽고 좋아하는 낮잠을 자. 그 다음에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정말 집중해서 일해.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는 집에 있는 실내 바이크를 두 시간 정도 타거나 어, 아니면은 산책을 하거나 해. 그런 식으로 내 루틴을 만들어 가거든. 근데 이거는 주말도 예외 없이 해버려. 왜냐면 프리랜서로서 평일이랑 주말이 너무 구분되잖아. 그러면은 주말은 정말 자극적으로 내가 놀고 싶고 먹고 싶은 거 먹게 되거든. 근데 주말도 내가 일정하게 일을 하면 일이랑 놀이가 별로 구분이 안 돼. 그래서 일이랑 놀이가 구분 안 되게 나는 늘 일정한 시간으로 여섯 시간씩은 무조건 일을 해버려. 중요한 프로젝트가 있거나 중요한 강의가 있거나 이런 날은 새벽까지도 일을 해버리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내가 너무 사치를 부린 날은 일요일 오후부터 월요일 사이 있잖아. 그때는 얼마 전에도 아내랑 충주에 어, 수안보 호텔 갔다 왔거든. 그럼 일요일부터 월요일까지는 사람이 거의 없어. 그 온천을 내가 마치 빌린 것처럼 여유 있게 노천 온천을 즐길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일요일부터 월요일까지는 나만의 누릴 수 있는 사치를 부리고, 그때는 아내랑 같이 뭐 어딜 여행 가거나 하는 식으로 나만의 사치를 누리는 편이야. 그러니까 작은 여유랑 큰 여유를 같이 갖는 편이지. 대신 여기서 전제는 어, 정말 열심히 살았다는 전제하에 그렇게 하는 편이야.
사람들이 그 프리랜서에 갖는 환상이 있잖아요.
응, 응,
좀 많이 놀 수 있고, 좀 즐길 수 있고, 누릴 수 있고 그런 거 생각이 들어요.
응. 어, 어. 프리랜서로서 갖는 환상은 아마 그런 거겠지. 카페 가서 이제 브런치 먹으면서 여유 있게 노트북 하는 모습. 그거가 사실은 생산성이 없는 상태에서는 삼 일? <laughs> 내가 볼 땐 삼 일이야. 왜냐면 삼 일이면 환상이 깨져. 삼 일 안에 일이 들어올 수가 없단 말이야. 초반에 그때 얘기한 것처럼 일 년을 빡세게 했을 때 일이 들어올까 말까거든. 그리고 정말 삼 년은 버텨야 생산성이 난다라고 내가 얘기를 했잖아. 그러니까 환상이 깨질 때까지는 최소 삼 일에서 최대 일주일이야. 근데 자기가 자기를 명확하게 인지를 해야 돼. 어쩔 수 없이 연장선상의 얘기인데 내가 어떤 능력을 갖고 생산성을 내는지를 알면 장소가 사실 중요한 건 아니거든. 아, 생산성을 내는 상태에서 브런치를 먹으면서 카페에서 일하는 건 나는 오케이야. 근데 내가 생산성을 내지 못하는 상태에서 카페에서 브런치 먹는 거는 사치라는 생각이 삼 일 정도 지나면 바로 들어와. 그러면 생산성이 낼 수 없는 상태에서는 자존심은 내려놔야 돼. 그리고 남들이 보여지는 입장에서 내가 여유 있는 모습, 사치를 부리면서 여유 있는 모습, 모습을 보이는 건 정말 잘못된 거야. 집에서, 집이라는 공간을 최대한 활용해서 돈을 줄이면서 생산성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어, 내가 일주일 동안 열심히 살았는데 오늘 하루 정도는 나를 위해서 이만 원짜리 브런치를 먹으면서 일하는 건 오케이. 근데 카페에서 브런치를 먹는 모습이 좋아서 프리랜서를 선택한다는 나는 무조건 반대지. 그럼 환상이 깨지고 현실을 인식하기까지가 별로 차이가 안 날 거야.
작가님이 말씀하시는 생산성은 시간에 관련된 거죠?
그치. 근데 시간을 무조건 열심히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얘기하는 생산성은 시간을 투자했을 때 어, 소득을 벌 수 있냐는 개념인 거야. 근데 초반에는 당연히 시간을 투자했을 때 소득으로 바로 연장되진 않지. 근데 이미 너가 경험하는 것처럼 지금 프리랜서로 나와서 기획일도 해보고 편집일도 해보고 여러 가지를 많이 해보잖아. 근데 신기하게 일들이 들어오잖아. 그게 생산성이야. 너도 지금 체험하고 있는 것처럼 내가 갖고 있는 강점이 명확하게 인식이 돼야 돼. 어, 그래야 생산성이 잘 나와.
작가님은 좀 프리랜서 하면서 이런 갓생을 살 때 마음 관리 어떻게 해야 된다고
음. 어, 사실 마음 관리 너무 중요한데 아까 전에도 뭐 하정우의 걷는 사람 예를 들면서 하루의 기분에 지지 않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잖아. 그리고 결혼한 부부 그리고 육아를 하는 거는 나는 육아는 안 하고 있지만 더 마음 관리를 잘해야 된다고 보거든. 일단은 기분이 좋을 때 있잖아. 난 아내한테도 얘기하거든. 기분이 좋을 때 아내가 좀 되게 해맑게 아이처럼 방방 뛰어. 그러면은 어 너무 촐싹거리지 말고 <laughs> 너무 촐싹거리지 말고 조금만 좀 이렇게 겸손하게 뛰어보자 이렇게 장난치거든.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어, 너무 기분이 좋은 일이 들어왔다 그래서 내가 평정심을 유지하지 못하면 자칫하면 내가 자극적인 것 행동들을 많이 할 수밖에 없게 돼. 그러니까 너무 취하게 되거든. 그럼 나는 기분 좋은 일이 생기고 기분 좋은 프로젝트가 들어오고 금전적으로 따졌을 때 너무 좋은 예산의 사업을 수주를 하잖아. 그러면 내가 딱 먹는 생각은 아 일단 감사하다야. 어, 너무 감사하다고 다른 경쟁자가 딸 수 있는 것들을 내가 땄기 때문에 일단 감사하고 더 겸손하게 이런 일들을 어, 처리하겠다는 마음을 일단 먹게 돼. 조심하게 돼. 오히려 행동거지나 이런 것들을 너무 티내지 않게. 안 좋은 일이 생기잖아. 그 오늘도 내가 사실은 사우나에서 문을 손을 이렇게 넣은 상태로 싹 닫아버렸단 말이야. 그럼 난 이걸 약간 작은 징조로 봐. 아, 오늘 하루 나보고 더 겸손하게 살라는 의미구나 해서 더 조심하게 되고 차 타고 올 때도 좌우를 더 이렇게 보게 돼. 그리고 아내가 어쨌든 같이 사는 부부니까 기분이 좋았다가 안 좋을 때도 있잖아. 아내가 기분 좋으면 너무 감사한 날이야. 근데 아내가 기분 안 좋은 날도 한편으로 또 감사한 날로 나는 여겨. 아내가 기분 안 좋은데 아내의 기분 안 좋음을 내가 남편으로서 잘 들어줄 수 있어서 감사하다라고 난 좀 약간 각인을 많이 하는 편이야. 이런 식으로 평정심을 유지하게 돼. 왜냐면 내가 그릇이 작아서 아내가 얘기하는 그런 힘듦이나 서름을 못 받아주면 이거는 바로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거든. 그럼 아내는 의지할 수 없는 남편이 돼버리고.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평정심 관리를 늘 하고 세밀하게 들어가면은 그걸 하기 위해서 사실은 삼십 분에서 두 시간 정도 집에 실내 바이크를 타고 명상을 하고 사우나를 하고 책을 읽는 거야. 어, 마음 관리가 정말 쉽지 않기 때문에. 근데 어, 이 마음 관리를 하는 거는 프리랜서가 부릴 수 있는 정말 좋은 사치다. 돈을 안 들이고. 아, 사우나는 돈이 들어가. 어, 사우나는 만 원 들어. 어, 어.
작가님 근데 꼭 갓생 살아야 돼요?
어, 본인이 선택하기 나름인데, 내가 예를 들어서 뭐 나와서 요즘 시급도 괜찮잖아. 그러니까 편의점 알바해서 내가 할 거 즐기면서 일 인으로 혼자 <laughs> 산다라고 생각하면은 어, 갓생으로 안 살아도 될 것 같아. 그냥 내가 딱 투자할 수 있는 시간만 투자하고 나머지는 뭐 자기가 좋아하는 만화책 본다거나 예술 활동을 한다거나 이렇게 살아도 되지. 요즘 여러 가족의 형태가 있고 나중에는 정말 여러 가족의 형태가 나는 존중받으면서 살 수 있는 세상이 올 거라고도 생각하거든. 근데 그게 아니고 가족의 형태를 만든다라고 생각하면은 그 갓생이 아니면은 감당할 수 없는 순간들도 많이 생겨. 예를 들어서 내가 시스남 일 회차 때 얘기한 것처럼 아내가 갑자기 아플 수도 있고, 그리고 나도 열심히 살다 갑자기 내가 아파서 병원 갈 수도 있잖아. 그 부모님, 양가 부모님이 갑자기 아플 수도 있고, 그럼 그런 거는 다 큰 비용이거든. 그리고 정말 이제 결혼 준비하는 분들은 백 퍼센트 공감할 텐데, 결혼 준비할 때 거의 다 현금 박치기야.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현금 다 투자해야 돼. 그리고 만약에 자가 구해서 인테리어 구하잖아. 인테리어도 현금 박치기야. 어, 그러면은 열심히 안 살았으면은 그 자금을 어떻게 마련할 거야. 음. 근데 이 자금을 마련해야 되는 이유는 결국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살아가려고 구할 수 있는 돈의 범위거든. 그러니까 큰 일은 무조건 터지게 돼 있어. 내가 큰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그리고 큰 사람을 사랑하려면. 그리고 어, 큰 정도의 범위에서 이 사람한테 사랑을 줄 거면 무조건 자금이 들어가게 돼 있거든. 그러니까 이런 마음을 먹는 사람들은 갓생으로 살아야 돼. 열심히 해야 하늘에서도 갑자기 금덩이를 떨어뜨려 주지. 아, 그 뭐지? 신과 함께 혹시 봤어? 신과 함께 보면은 거기 게으름의 지옥이라고 있잖아. 나태지옥이 있잖아. 나태지옥은 난 너무 공감하는 게, 실제로 나는 우리가 나중에 신의 심판대에 올라갔을 때 열심히 안 살면 혼날 것 같긴 해. 그래서 사람한테 유한성을 줬다고 생각하거든, 신이. 무한성을 준 게 아니라. 그 유한성을 줬을 때 시간의 의미를 너가 깨닫고, 그, 그 시간 동안 너가 어떻게 하면 가치 있게 살아갈 건지를 깨닫고 너의 의미를 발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주변을 위해서 너가 어떻게 살아갈지를 발견하라고 나는 시간을 제한시킨 거라고 생각하거든. 신과 함께가 난 딱 그 의미라고 생각해. 그러면은 남은 시간 동안은 당연히 나를 위해서 타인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건 어떻게 보면 인간이 태어남으로써 갖고 있는 소명이라고 봐.
갓생을 살고 싶은데 마음이랑 몸이랑 따로 노는 <laughs> 경우 있잖아요.
음. <laughs> 근데 이게 내 아내도 가끔 너무 일어나기 힘들다 이런 얘기 할 때 있거든. 나도 마찬가지야. 이게 나이가 들면 나이를 먹을수록 아침을 정말 개운하게 일어나기가 힘들어. 근데 나는 어떻게 하냐면 강의가 있을 때는 무조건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거든. 강의가 없을 때는 그래도 체력을 회복해야 되니까 여덟 시에 일어나. 여덟 시에 일어나면 일부러 침대 가생이에서 자다가 그냥 굴러 떨어져. 어, 굴러 떨어져서 제일 먼저 하는 행동이 아침에 그 정수기에서 냉수를 먹고 양배추 효소가루를 먹어. 소화가 잘 되네. 양배추 효소 홍보하는 거 아니야. 양배추 효소가루를 먹고, 그리고 맥주 효모를 먹어. 탈모를 예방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좋은 거를 먹어놔. 어, 먹어놓고 문에 들어가서 아까 내가 해준다고 했던 거 있잖아. 그 요가를 하거나 명상을 하거나 스트레칭을 하거나 확언을 하거나 나한테 무조건 선물을 줘. 신체적으로는 영양소를 주고 물이랑, 정서적으로나 물질적으로는 좋은 마음과 좋은 스트레칭을 나한테 줘. 그러니까 몸을 일단 움직여야 마음도 같이 따라가거든. 근데 마음에 져서 아, 저 자고 싶은데 해서 내가 알람을 막 아홉 시로 밀어버리고 열 시로 밀어버리고, 너무 내가 막 지방간이 많을 때는 이렇게 알람을 안 보고 푹 잘 때도 있어. 근데 그게 아닌 기간에 무조건 알람을 맞춰놓고 바로 침대에서 튀어나와서 내 방까지 가서 내 방에서 내가 무조건 하는 규칙적인 약속을 무조건 지켜버려. 그러니까 몸과 마음을 항상 균일하게 맞추려고 노력을 많이 해. 나 같은 경우는.
작가님 그 갓생을 살고 나한테 주는 사치나 보상 같은 거 있으세요?
어릴 때 십 대 때 여드름이 막 이렇게 소보로처럼 덮였던 적이 있어. 그러니까 그때 여드름인지도 모르고 막 남고에서 막 짜고 이랬단 말이야. 근데 그 흉터나 이런 것들이 좀 남아있거든. 보여지는 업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 화장품이랑, 그러니까 이거를 막 그 지성이랑 내가 <laughs> 이게 사람들이 궁금하지 않을 텐데, <laughs> 지성이랑 속건조랑 뭐 수분이 없어서 거기에 맞는 화장품들을 좀 잔뜩 사. 세일 기간에. 어, 뭐 올리브영 블랙 프라이데이 이런 거 있잖아. 그리고 쿠팡이 더 싸면 쿠팡에서 사고, 그거를 이제 박스채로 모아놓거든. 그럼 박스채로 모아놓고 있고 이게 여유 있게 있는 걸 보면, 아, 내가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나를 위해서 쓰는구나, 이런 게 있어. 그리고 탈모 제품. 어, 탈모 제품도 하루 사십 분씩 관리하니까 그런 것들을 보고 있으면 좀 흐뭇해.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좀 쟁여놓을 수 있구나. 근데 아내는 반대로 식욕이 약하기 때문에 그 먹을 것들을 자기를 위해서 풍족하게 먹을 때 어, 열심히 살았구나를 느낀대. 어, 그래서 나는 아내한테 우리가 좀 외식을 줄이는 게 어떨까 이러면 아내가 늘 하는 얘기가, 여보씨가 여보씨를 위해 사두는 화장품을 포기하면 자기도 외식을 포기하겠대. 어, 그래서 내가 아, 그거는 그럴 수 없다 그래서 아내는 외식을 좀 줄일 수 없고 나는 화장품을 줄일 수 없고, 어, 이게 우리를 위한 사치지. 어, 그런 식으로 가는 것 같아. 그리고 일 년에 어, 한 번 정도는 아내랑 뭐 양가 부모님이랑 모실 때도 있고, 동남아 혹은 뭐 유럽에 여행을 무조건 가려고 하지. 어, 그래서 그때는 노트북 안 가져가고 내가 읽고 싶은 책 한두 권 무조건 가져가서 비행기에서 이렇게 읽고 있잖아. 나 혼자 사실은 비행기에서 나하고 책 보는 사람 나밖에 없거든. 다 영화 보고 있을 때. 그것도 난 나를 위한 사치라고. 이렇게 고요한 순간에 비행기에서 야밤에 와인 한 잔 마시면서 열심히 살았으니까 책 볼 수 있잖아. 어, 그리고 휴양지 가서도 아내 자고 있으면 나 혼자 이제 그 썬베드나 이런 데에 바다가 있는 데 가서 누워서 책 보고 커피 마시고 바다에서 수영하고 다시 와서 또 책 보고 어, 이런 사치도 부리지. 근데 이건 열심히 살아야 가능해. 어, 열심히 안 살고 이런 사치를 부릴 수가 없지. 음. 계속 그렇게 살고 싶어. 음, 음.